그 대변인 출신이시고 또 언론인 출신이시고 하니까 최근 있었던 박민영 대변인에 대해서 제가 안 여쭤볼 수가 없다.
대변인님. 네.
그 대변인으로서의 자격이 이게 말이 되는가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되죠?
저는 이제 대변인 하는 동안 대변인이 어떤 사람인가 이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항상 좀 머리에 되새겼었어요.
네. 음. 네.
대신할 대자에 말할 변자 해갖고 대신해서 말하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쵸.
본인의 의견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일단 그래도 대신해서 말한다 라는 측면에서 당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방침을 설명한다.
음.
그러니까 저를 부르는 방송이나 이런 데서도 기본적으로는 당이 갖고 있는 방침을 설명하고 거기에 개인적인 해석과 또 의견을 덧붙일 수는 있는 거죠.
네. 음. 네.
근데 지금 박민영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아슬아슬한 면이 있었죠.
음.
과거에도.
그러니까 수위가 계속 올라갔어요.
수위가 계속 올라가고 또 특정 정치인, 특정 정치인이라고 해봤자 지금 그 유튜브에 나가서 문제가 된 유튜브에 나간 것도 한동훈 담당 일진 박민영 대변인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올라갔어요. 네. 그 제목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 담당 일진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만 유독 말이 그러니까 일종의 억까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음. 음.
억지로 비판, 비판을 위한 비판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굉장히 정당하더라도 이게 그 감정이 거기에 억눌리다 보니까 이 발언 때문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진짜 좋은 얘기들도 다 묻히는 경우가 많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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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그게 이번 문제를 일으킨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이제 그의 행동은 왜 그런가? 그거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김예지 의원에 대해서 왜 이렇게 과도하게 더군다나 국민 정서와 맞지 않는 그것까지 빌려가면서 공격했느냐.
도대체 왜 그러나? 네. 네.
김예지 의원이 한동훈 전 대표와 가깝다.
음.
한동훈 전 대표가 두 번이나 비례대표 공천을 준 거 아니냐라는 걸 얘기하면서 이제 시작된 거거든요.
거기까지 간 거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같은 시기에 대변인을 한 때도 있잖아요. 한 7, 8개월 정도 같은 시기에 선배 대변인으로 우리 대변인실에 같이 앉아서 얘기를 나눌 때도 있었는데
음. 시기가 겹치는 구간이 있군요. 네.
원래 이 친구는 이준석 당대표 시절에 나는 국대다, 나는 국민의힘 대변인이다.
음.
그 경쟁에서 오디션을 통해서 그때 당시에 한 4강 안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2022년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에 활약할 때 아마 청년층을 대변하는 역할을 하면서 활동을 했었고, 그걸 바탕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 그 대통령실에서 근무를 했단 말이에요.
음. 네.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생각은 그거더라고요. 한동훈 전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의 갈등, 그 갈등 때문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망했다.
네.
그러면 그 갈등의 원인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본인은 한동훈 전 대표에게 많다는 거예요. 전 그래서 아니 그게 왜 한동훈 전 대표의 책임인가? 근데 뭐 서로 감정이 상할 정도로 거기서 논쟁을 하진 않잖아요. 제가 뭐 후배 대변인하고.
그쵸, 그쵸. 네, 네.
근데 그런 얘기를 해갖고 뭐 내가 좀 공감하기는 어렵다라는 뜻을 했었고, 그리고 총선에 진 거, 우리가 108석밖에 얻지 못한 거에 대해서도 한동훈 대표 책임론을 강하게 주장하길래, 아니 그거는 그때 국민 여론조사에서 나타난 거 아니냐. 국민 여론조사에서 뭐라고 했냐면 총선 패배의 책임 어디에 있냐?
네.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있다고 한 사람이 그때 여론조사에 한 70% 정도 돼요. 한동훈 책임론을 지적했던 사람 뭐 한 보수 지역 내에서도 한 20%도 안 됐을 것 같거든요. 그럼 그 더 많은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분명한 민심이 있는데 그거를 뇌피셜로 한동훈 때문에 졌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어폐가 있죠.
근데 사실 그쵸. 총선을 만약에 박민영 대변인의 말대로 한동훈 전 대표 때문에 졌다면 누가 당대표를 다시 시켜줘요?
그렇죠.
그게 사실은 가장 큰 반증이잖아요. 근데 이 자의 이 분노감과 이 억가가 어디까지 갔냐면 지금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당원들한테까지도 지금 화살을 돌리고 있는데 그 영상 제가 짧게 준비했거든요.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냥 한동훈이 당대표가 아니고 한동훈이 후보가 아닌 게 불만인 거야. 저는 그러니까 걔네들한테 저는 당원 취급을 안 해요.
네.
팬클럽이라고 제가 하잖아요. Definition을 명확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 한동훈을 한 줄 정의 이렇게 합니다. 관심병이 좀 심한 사람. 근데 그 자기 관종병을 정치로 치유하려다가 여러 사람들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 한동훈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 영상 보면서 같은 당원에 대해서 뭐 그냥 팬클럽이다?
네.
라고 이렇게, 이 사실 당원들이 내는 당비로 당이 운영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요.
뭐 대변인이 월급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당비를 받아서 뭐 활동비 지원 받는 건데, 당원들에 대해서 뭐 당원을 인정 안 한다.
네. 네.
너무 자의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뭐 우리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장예찬, 뭐 박민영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김민수.
김민수, 이런 분들인데 개인적으로 한동훈 전 대표와 과거에는 아마 다 가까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장예찬 도 과거에는 한동훈 전 대표가 법무장관 시절에 본인이 스피커로서 한동훈 전 대표 두둔한 얘기 많이 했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랬죠. 예, 그랬죠.
김민수 최고도 지난 총선 시절에 같은 대변인을 했었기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가 비대위원장 시절이고 여러 수행하면서 그때 한동훈 전 대표 진짜 인기가 많았잖아요.
그쵸, 그쵸.
뒤에 참 수행하는 것만으로도 본인의 선거 운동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됐잖아요.
예. 예. 한 프레임에 같이 들어가고 싶어 했죠.
저는 그래서 장예찬 전 최고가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어떤 사감이 있다는 건 알겠어요. 왜냐? 그때 당시에 공천을 취소했잖아요.
부산 수영구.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개인적인 원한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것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가 굉장히 비판 높게 하는데 이 박민영 대변인 같은 경우는 왜 그렇게 했는지 저는 이해하기 어렵더라고요.
네네. 있을 수 있죠. 예, 예. 그쵸. 저도 사실 저 사람이 그래서 무엇을 얻고자 하느냐, 그리고 무엇 때문에 저렇게까지 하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저 사람은 그러면 장동혁 당대표의 눈에 들기 위해서 저러나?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굳이 장동혁 대표에게 잘 보이겠다 이거보다는 여튼 우리 당의 강성 지지자들이 있잖아요.
음.
그 강성 지지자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판단했을 것 같고 전 그래서 특정 인물이나 이슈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악과 깡만 남아갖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내 인생을 걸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네. 음. 네네.
이런 사람들은 정치하기 어렵다고 봐요.
네, 네.
부정선거에 악과 깡만 남은 사람들. 전 황교안 전 대표도 그런 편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좋아했던 민경욱 전 의원 이분도 부정선거에 빠져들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좋은 분이었고 유쾌한 분이고 그랬는데 부정선거에 매몰되기 시작하면서 내가 이거 규명하는데 내 인생을 바치겠다.
음. 네. 음. 음.
근데 그 실체가 지금 5년 동안 했는데 없다면 어떻게 밝힐 겁니까?
없잖아요.
이거.
없잖아요.
그리고 장예찬이나 박민영 이런 분들이 한동훈 전 대표를 까는 것을 내 정치의 필업으로 삼고 있는 것들이 너무 안타까워요.
음. 그러니까. 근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악과 깡만 남았기 때문에 결국은 저렇게 스스로의 발목을 잡는 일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완전 박제, 박제.
왜냐면 악과 깡만 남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보고 싶은 것만 봐요.
아, 그치.
누가 이런 평가를 한번 하더라고요.
네네.
박민영 대변인 이제 종편이든 뉴스 채널에 나와서 토론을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중에 한 유명 앵커가 앞만 보고 달린다, 여기는.
음.
그러니까 경주마처럼 이 시야가 너무 좁기 때문에 주변은 못 본다는 거죠.
그렇죠. 음.
주변에서 자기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고, 정치인들이 그 메타 인지 능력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내가 하는 발언에 대해서 나의 지지자들이나 아니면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중요한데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 이 앞에만 딱 있는 사람들의 이 시각만
음. 그쵸.
음.
인식하게 되는데 그런 평가를 했던 게
아이고 참.
그래서 사람은 이 뒤도 돌아보고 옆도 돌아보고 뭐 내가 하는 이야기들에 대해서 제3자적 관점에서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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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전 대변인이라는 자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음. 네. 그럼 결국은 지금 사의를 반려했다고 하는데 계속해서 그냥 이대로 가는 건가요? 갈까요?
사의를 장동혁 대표에게 직접 밝힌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밝혔다 그래요. 그러니까 누군가 공보실장이든 아니면 우리 당의 수석 대변인이든 이런 직책이 있으니까 우리도 얘기할 때 사장님에게 직접 저 그만두겠습니다 얘기하지 않고 먼저 일단 부장 임원에게 저 사직하겠습니다 이렇게 밝히는 것처럼 그 단계였었는데 그 단계를 지나서 이제 장동혁 대표에게 보고가 됐는데 사의가 반려됐다.
어. 어. 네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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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사실 몇 차례 이렇게 인사와 관련해서 논란이 됐던 사람들이 누군가에게 부담이 된다면 본인의 거취는 본인이 정하는 게 좋다고 보거든요.
아 그럼요. 그렇죠. 예.
인사권자에게 부담이 되는 논란의 중심에 있다면 저는 과감하게 본인의 거취를 결정하는 게, 스스로 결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과거에 몇 번 그런 얘기 했습니다.
음. 음. 네.
예를 들어서 황상무 그때 시민통합 수석이었네요.
음.
시민수석. 그분이 선거 과정에서도 논란이 됐었을 때, 아, 이 정도 논란 됐으면 본인 거취를 대통령의 인사권을 존중하는 차원에서라도 본인 거취를 결정하는 게 좋겠다라고 했었고, 독립관장 논란 됐을 때도 저는 지금 뭘 계속 하고 계시지만 그 정도 논란이 된다면 그만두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했었고, 이재명 정부 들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음. 음. 네네. 음.
강선우 여성가족부 후보자.
네. <laughs>
아니, 본인이 그 정도로 논란을 일으켜서 대통령에게 부담이 된다면 눈치 보고, 아, 내가 있어야 할 자리, 들 자리, 날 자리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만약에 어떤 논란의 주인공이 된다면 저는 DM 보내주십시오.
음. 음. <laughs> 네. 아니 이게 염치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생각이지.
그때 약속을 지켜라. <laughs> 염치, 염치 좋은 말이죠.
그죠?
정치라는 사람은 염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최민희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아유 안 내려올 것 같아요. 이제 자기는 '아 내 이슈는 이제 끝났다.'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 하여튼 박민영 대변인 하여튼 끝까지 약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